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운론 두 번째 어, 음운의 체계 부분을 배워보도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음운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우리 음운이라는 건, 음운이라는 건 뭐라고 했죠? 바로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 단위로서 음운은 다시 두 가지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즉 음소와 운소로 나뉜다고 했죠. 자, 그럴 때 분절 음운은 다시 어, 우리 자음과 모음으로 나뉘었고, 비분절 음운에는 어떤 소리의 세기라든가 아니면 억양, 소리의 길이 어, 이런 것들이 있었죠. 자, 그 중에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음운이라고 했을 때는 어, 분절 음운, 즉 자음과 모음을 주로 얘기하는데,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자음과 모음을, 모음의 어떤 체계, 즉 체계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운, 어, 어떤 자모음 체계표를 보면 자음 체계표, 모음 체계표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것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준 자료는 자음 체계표와 모음 체계표를 이렇게 한 개로 합쳐놨습니다. 맞죠? 자, 그거는 조금 더 어, 우리가 이 특히 우리 이 모음 부분이 우리 조음 기관, 즉 조음 위치라고 되어 있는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자, 이런 조음 기관 또는 조음 위치 중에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어, 하나의 표로 어, 표를 이어 놓은 겁니다. 즉 전설 모음은 센 입천장 소리고 후설 모음은 여린 입천장 소리에 해당된다는 거, 아, 그거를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먼저 위, 위쪽에 있는 큰 표가 자음 체계표인데, 어, 가로축에는 어, 조음 위치 어, 다섯 개가 어, 제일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센 입천, 센 입천장, 여린 입천장, 목청 소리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로축에는 조음 방법으로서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어, 일단 뭐 이것들을 중학교 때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어, 처음 보, 보거나 완전 생소한 사람은 잘 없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일단 어, 이제 선생님과 같이 복습을 한다 생각하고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조음 위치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어, 첫 번째 부분이 이제 입술 소리죠. 자, 이걸 다른 말로 두 입술 소리라는데 두 입술이 닿았다가 떨어지는 소리에 해당되죠. 우리 일반적으로 브 같은 소리죠. 우리가 브 소리를 낼 때 입술이 닿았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입술 소리 또는 두 입술 소리, 한자로 양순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양순음, 자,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한자 용어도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잇몸 소리. 자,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혀가 거의 잇몸, 우리 앞쪽 잇몸 말고 우리 치아가 있으면 치아 뒤편에 있는 그 잇몸에 다 다 떨어지는 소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드라는 소리를 발음할 때 드라면 어, 이 혀가 어, 치아랑 치아 안쪽과 어, 잇몸 그 사이 부분에, 부분에 혀가 다 다 떨어지기 때문에 어, 이 소리를 우리는 잇몸 소리, 한자어로 치조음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입천장 소리로 들어가는데요. 자, 우리 입천장을 혀, 혀로 어, 치조, 즉 잇몸 소리 있는 위치부터 해서 저 안쪽으로 쓱 혀로 위, 혀의 입천장 부분을 긁어보면, 한번 혀로 한번 쓱 긁어보세요. 긁어보면 어느 순간 어, 예를 들면 이렇게 치아가 있으면 이렇게 입천장이 쓱 긁어보면 어느 저 안쪽에 가면 싹 이렇게 올라오는, 올라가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 자, 그랬을 때 혀로 이 부분에 혀가 닿았을 때는 좀 딱딱할 거고요. 혀가 좀 말려가지고 이 부분에 닿았을 때는 이 안쪽이 좀 어, 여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앞부분을 센 입천장 소리, 다른 말로 경구개음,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살짝 올라가는 부분, 이쪽 어, 어떤 물컹물컹한 이 부분을 여린 입천장 소리, 다른 말로 연구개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 용어 아마 어, 처음 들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대체적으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목청 소리는 말 그대로 목청, 우리 또는 목구멍을 그냥 다 열어서 이제 내는 소리인데요. 어, 다른 말로 후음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게 우리 조음 위치에 대한 설명이었다면, 자, 그 다음 조음 방법에 대해서 봅시다. 자, 일단 파열음과 파찰음은 우리 흔히 삼지, 삼지적 상관속이라고 해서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거. 어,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어, 밑으로 내려올수록 소리가 좀 더 탁해지고 세지는 어떤 어감을 가지죠. 반면 이제 마찰음은 예사소리와 된소리만 가지고요. 자, 비음과 유음, 그죠? 밑으로 내려갈수록 우리 요렇게 밑으로 내려갈수록 요렇게 내려갈수록 우리 울림도가 커지죠. 자, 그러니까 울림도가 커진단 말은 소리가 좀 부드러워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센 소리, 마찰음부터 해서는 거센 소리도 없고 비음, 유음 되면 이제 된소리마저도 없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먼저 파열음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순간적으로 탁 터트려지는, 그러니까 우리 어떤 그런 수력 발전을 할 때 물을 저수지에 이렇게 탁 막아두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탁 터뜨리면 물이 그 어떤 터, 이제 구멍이 열린 어, 문을 탁 열어주면 그 문 쪽으로 해서 물이 빠른 속도로 빠져 어, 내, 흘러 내려가겠죠. 자, 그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공기 흐름을 막았다가 순간적으로 탁 터뜨려주는, 어, 대표적으로 이제 브 발음하면 브 이런 식으로 브. 그러니까 공기 흐름이 막혀있다 순간적으로 탁 튀어나오면서 브 소리가 나죠. 이런 거를 우리는 파열음이라 하고요. 자, 그 다음 파찰음은 마찰음과 이제 파열음이 섞여 있는 거니까 마찰음부터 보면, 마찰음은 이제 이 조음 기관을 어떤 위치를 좀 좁혀줘 가지고 그 사이에 공기를 마찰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스 이런 소리, 스 이런 소리 맞죠? 이거는 잇몸 부분을 혀와 어떤 잇몸 사이에, 사이, 사이에 좀 틈을 좁게 만들어 가지고 공기를 그 사이에서 마찰시켜주는 소리죠. 자, 그러면 파찰음은 먼저 파열, 이제 먼저 파열을 시킨 다음에 공기의 흐름이 흐를 때 그때 이제 마찰을 시켜주는, 자, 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게 파찰음입니다. 대표적으로 즈 소리가 있죠. 즈 이렇게 즈 발음해 보면 공기 흐름이 막았다 터지죠. 그러면서도 즈, 아, 이 마찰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비음은 콧소리, 이제 코 속에서 울려주는 소리죠. 우리 흔히 이 두 개를 울림소리라고 하죠. 울림소리, 한자음으로는 유성음. 자, 그 다음에 자, 위에 이 세 개, 어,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은 어, 안울림소리, 또는 얘들을 한자어로 무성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니까 비음과 유음은 공기, 공기를 울려주는 건데, 자, 먼저 비음은 코비자죠. 맞죠? 어, 그래서 코를, 코 속에서 공기를 어, 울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코를, 비음 같은 경우는 코를 잡아버리면 이 울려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소리가 좀 다르게 납니다. 예를 들면 어, 니은 발음을 해보면 느 할 때 느 이 소리랑 어, 선생님이 어, 코를 한번 잡아볼게요. 느 이렇게 소리가 바뀌게 되죠. 느, 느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비음 중에 미음을 발음해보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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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이런 식으로 공, 뒤에 소리가 선생님이 코를 잡은 소리이기 때문에 어, 코를 잡으면 약간 이게 전혀 울림이지 않는 코맹맹이 소리가 어, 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음은 이제 흐를 유자죠. 어, 공기를 좀 굴려주는 느낌으로, 혀를 좀 어, 굴려주는 느낌으로 나는 소리를 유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조음 위치와 일단 자음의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각 자리에 해당되는 이제 어, 자음들을 우리는 어, 알아야 되고 기억을 해야 되겠죠.
어, 일단 먼저 어, 입술 소리에, 즉 파열음에 해당되는 것들 먼저 어, 입술 소리부터 한번 쭉 살펴봅시다. 먼저 파열음에 해당되는 입술 소리, 어, 비읍이 있죠. 자, 그럼 된 소리는 피읍, 거센 소리는 어, 쌍비읍, 브프프. 오, 죄송합니다. 그죠? 된 소리가 쌍비읍, 거센 소리가 피읍, 브프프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파열음에 해당되는 잇몸 소리는 드가 있습니다. 드, 맞죠? 그래서 드뜨트, 드뜨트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센 입천장 소리에 해당되는 파열음은 없습니다. 자, 여린 입천장 소리에 해당되는 파열음은 그가 있습니다. 우리 그 발음하면 이제 혀가 안쪽으로 말려가는 느, 말려가는 걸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발음을 해보세요. 그 하면 혀가 안쪽으로 당겨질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끄, 크 이렇게 세 가지 목청 소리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찰음인데요. 자, 파찰음은 음, 그냥 한 개밖에 없습니다. 뭐 센 입천장 소리 나는 즈 이 소리. 그래서 즈쯔츠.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찰음은 두 개가 있습니다. 스랑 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스 발음해보면 스, 어, 혀가 잇몸 근처에서 어, 이게 근처에서 이렇게 좀 공기 흐름을 탁 이제 좁혀주는 어, 그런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스, 스 이렇게 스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마찰음 한 개 더 흐가 있죠. 흐, 어, 흐 이거는 어, 이 목구멍에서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죠. 이거 다른 그냥 한마디로 어, 혀나 혀가 어떤 혀의 위치라든가 입술이 닿았다 떨어진다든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목청 소리죠. 이게 목구멍을 최대한 좀 어, 어떤 뭐랄까 목구멍에서 이렇게 쭉 이제 다른 걸 거치지 않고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속에 있는 입냄새가 가장 이제 많이 나오는 어떤 그런 소리가 어, 이 어, 마찰음으로서 목청 소리 흐가 될 겁니다. 우리 어릴 때 좀 장난친다고 친구한테 이렇게 막 되게 마늘 같은 거 먹고 난 뒤 옆에 가가지고 입냄새 풍기려면 어, 뭐, 스, 드 이렇게 안 하죠. 아, 뭐 이런 식으로 하죠. 그러니까 히읗 발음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목청에서 다른 좋은 기, 어떤 기관을 거치지 않고 바로 직접적으로 나온, 나오기 때문에 입냄새가 가장 많이 나올 겁니다. 네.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음입니다. 자, 우리 콧소리, 아까 코를 잡았던 소리 보이죠? 자, 그 중에 제일 먼저 나왔던 게 무. 자, 무. 자, 미음은 어, 입술이 닿았다 떨어지니까 입술 소리. 그 다음에 느. 자, 느를 발음해보면 어, 잇몸에 닿았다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어, 으가 있죠. 으. 자, 어, 우리 이응 으 발음하면 혀가 안쪽으로 말리죠. 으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혀가 안쪽으로 말리는 소리는 여린 입천장 소리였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유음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르. 그렇죠? 르. 자, 혀, 혀가 잇몸에 닿았다 떨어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자, 요렇게 어, 이렇게가 우리 자음의 음운 체계표입니다. 어, 사실 이 자음뿐만 아니라 모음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음운 체계표는 우리가 음운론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뒤에 이제 나중에 음운 변동에서 우리는 어, 교체해서 동화를 배울 건데, 자, 이 동화라는 게 어떤 어, 특정 자음, 뭐 자음 동화를 따지면 특정 자음이 다른 자음의 영향을 받아서 좋은 위치 또는 좋은 방법의 영향을 받아서 그거랑 최대한 가까이 가는 게 우리 흔히 말하는 자음 동화인데, 자, 그 자음 동화를 이해할 때도 이 체계표를 알고 있으면 아, 얘가 이래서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는 거를 좀 더 음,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외우는 게 아니고, 아니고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흔히 말하는 비음화라고 할 때 국물. 자, 얘가 기역과 미음이 만나가지고 발음이 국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비음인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기역이 다시 비음이 될 건데, 어, 비음인 미음, 니은, 이응 중에 어, 가장 가까운 요렇게 이응으로, 즉 조음 위치는 동일하고 조음 방법만 달라지는, 자, 요런 방향으로 최, 최대한 우리 조음 체계표 안에서도 제일 가까이 있는 것들로 옮겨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떤 이런 동화를 쉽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 어, 있으려면 바로 이런 어떤 모음, 자모음 체계표를 알아, 어, 알아두면, 알아둬야겠죠. 네. 자, 됐죠? 자, 일단 자, 여기까지 먼저 자음 체계표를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모음 체계표입니다. 자, 모음 체계표는 일단 제일 위에 혀의 위치에 따라서 전설, 우리 설이 혀설자죠. 어, 혀가 앞쪽으로 가는 게 전설 모음, 혀가 뒤쪽으로 가는 게 후설 모음인데, 그 앞쪽이 바로 어, 센 입천장 소리 부분이고요. 어, 뒤쪽이 여린 입천장 부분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입술 모양에 따라 평순, 원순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원순은 오처럼, 오 발음하면 혀가 동그래지죠? 이걸 원순이라 하고요. 자, 나머지 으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뭐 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렇죠? 어, 으라든가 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전부 다 어, 평순 모음으로 보는 겁니다. 그냥 어, 뭐 오, 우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말하시는 거 아니면 우리는 평순 모음으로 보는 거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혀의 높이는, 혀의 높이가 어, 위에 있는 건 고모음, 낮게 있는 걸 이제 저모음으로 보는데, 자, 이거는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어, 입을 얼마나 크게 벌리냐를 생각하면 됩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 벌릴수록 우리 혀는, 사람은 혀가 아래 턱 쪽에 붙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혀를 크게, 입을 크게 벌리면 벌릴수록 어, 이제 그 혀의 높이는 낮아지죠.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렇게 돼 있지만 반대로 반대로 자, 밑으로 내려올수록 어, 입의 크기는 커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입을 크게 벌리면 벌릴수록 저모음이 되고요. 적게 벌리면 적게 벌릴수록, 작게 벌리면 작게 벌릴수록 고모음이 됩니다. 자, 됐죠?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우리 이제 모음 체계표를 볼 건데, 어, 일단 모음 체계표를 외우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키위 제외해, 뭐 금붕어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외우기도 하고요. 자, 그렇지만 쌤은 그렇게 안 외웁니다. 선생님은 그냥 어, 제일 먼저 제일 왼쪽 제일 위에, 즉 전설 평순의 고모음, 여기다 그냥 기준을 이를 잡습니다. 모음 이를 딱 잡고 나면 이제 후설을 어, 써주는 거죠. 으, 어, 아, 우, 오 이렇게. 그냥 이 부분을 뭐 또 다른 걸 넣어서 이렇게 외워줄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안, 하, 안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외워지더라고요. 으, 어, 아, 우, 오. 몇 번만 하면 외워집니다. 으, 어, 아, 우, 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얘를 어, 나머지 이제 전설 모음은 어, 후설 모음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같은 위치로 요렇게 같은 위치로 위치 부분으로 요렇게 당겨 넣는데, 자, 이, 이 모음의 영향을 받았다 해서 이를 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죠? 자, 한번 볼까요? 어, 후설의 평순의 고모음 으는 그 위치에 이미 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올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그 밑에 중모음은 어에다가 이를 더해주고, 저모음은 아에다가 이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원순 모음에 어, 고모음은 우에다가 이를 더해주고, 중모음은 오에다가 이를 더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음 체계표가 외워지는 거죠. 물론 이 선생님이 방금 보여준 방식이 어, 표준어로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 모음 역행동화의 원리입니다. 이게. 그죠? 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 동화할 때 그때 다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어, 자음과 모음 체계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음운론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 어, 이 부분은 꼭, 어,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외워주고 머릿속에 어, 이게 왜 이렇게 되고 또는 좀 위치와 방법들이 어떤 건지, 맞죠? 어, 입술 모양이나 혀의 높이 이게 의미가 뭔지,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